오늘은 2020학년도 고려대학교 특별전형 모집 요강을 한번 설명하려고 합니다. 이제 7월 1일부터인가요? 여기에 고대 홈페이지를 보니까 7월 1일부터 3일까지 원서 접수를 시작하고요. 이거 19년이네요. 아, 맞죠? 19년, 20학년도 거니까. 그리고 우편도 요때 안에 제출을 해야 되고, 네, 방문 제출하는 게 좋죠. 혹시나 누락될 수도 있으니까. 합격자 발표하고, 네, 면접 및 필기고사는 8월 8일 날 본다고 합니다. 고대는 3년 특례를 위주로 볼 건데 12년 특례는 어차피 네, 거의 다 붙더라고요. 성적만 좋다면. 그래서 일단 정원의 2% 요 3년 특례 위주로 보려고 합니다. 일단 원서 접수는 7월 1일부터 7월 3일 5시가 끝이에요. 5시. 3개월 이내에 촬영한 증명사진도 준비하시고, 국내 우편은 금요일 도착분까지 유효. 그러니까 빨리 월요일날 바로 붙이던가 아니면 요 사이에 방문 제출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해외에서 이미 다 자료는 만들어 놨고 자소서 뭐 그런 거 제출하는 것만 남았으니까. 네, 요 필기고사 얘는 1단계 합격자를 먼저 발표하고 그 다음 필기를 보죠. 그래서 보통 필기를 못 보는 학생이 많더라고요. 1단계에서 떨어져서. 그래서 3년 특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고대를 들어가기. 2%니까 75명 뽑는다고 합니다. 굉장히 힘든 거죠. 이거는 뭐 2%는 이렇게 돼 있고, 전과정은 12년 특례 제한 없음. 그냥 성적만 되면 웬만하면 뽑는다는 소리고요. 네, 그래서 뭐 경영대학교는 8명, 2%가 8명이니까 뭐 대충 숫자가 나오죠. 뭐 한 명씩 다 뽑고요. 철학과 이런 거 좀 이따 경쟁률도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뭐 사범대는 안 뽑네요. 일단은 이제 요거는 제한 없고, 이과대도 1명, 건축도 1명, 이렇게 뭐 1번. 건축학과는 5년 과정. 네, 보통 건축학과는 5년 과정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 10% 이내로 선발한다고 하네요. 사범대 체육과는. 자유전공학부 입학생, 이거 자유전공 한 명 뽑는 거. 경영대 뭐 이런 쪽 문과 쪽으로 갈 수 있다고 써있네요. 경영대, 문과대, 식품자원경제, 정경대학, 국제학부, 미디어학부. 그리고 뭐 이런 거는 뭐 30% 초과할 수 없고 뭐 제외를 한다고 합니다.
지원 자격 3년 특례는 고교 1개년을 포함해야 되죠. 지금 중3까지 살다가 부모님이 고1부터 다시 부모 중에 한 분이 한국으로 돌아오셔서 그래서 3년이 안 되는 학생들도 있고요. 아무튼 부모는 통산 1년 6개월 이상을 체류해야 되고요. 학교 지원기간 통산 고교과정에는 1년 포함이고, 인정된 외국 학교 고교 1년 포함해서 통산 4년, 연속은 3년 이상, 이거는 통산 4년 이상, 부모 체류 기간을 지원자격으로 외국 학교 재학기간 연속 3년 중 연속 3년이니까 고교 1개를 포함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하면 되고, 9년 이상도 있죠. 9년 이상 해외 초중고교 응시하는 교육과정 9년 이상. 정교육과정은 뭐 초중고 다 포함해야 돼요. 이건 부모 상관없고요. 12년 특례만 가 되게 좋죠. 부모님이 다 안 계셔도 됩니다. 한국에 계시고 애만 뭐 친척집에 있다던가 그래도 상관이 없어요. 이 어학 성적을 굉장히 많이 보는 것 같더라고요. 학생들 12년 특례는 어학을 미리 따놓으시고 고려대를 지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뭐 졸업 예정 이 정도 8월 1일 이후. 네. 지금 여기서는 졸업을 했는데 한국 가서 한 학기 더 다녀야 되는 학생도 있어서 다니고 여기 지원하는 학생도 있고요. 아무튼 이런 거 학과들이 쭉 있다는 거 아시면 되겠고, 초등학교는 뭐 2년부터 7년 과정, 8부터 10, 11부터 13, 네, 이렇게 네, 13까지 있다는 거. 10학년제, 13학년제, 네, 이렇게 뭐 누락이 돼도 한 학기가 부족해도 인정을 한다는 거니까 중간에 누락됐더라도 겹치거나 뭐 누락되면 인정을 한다는 거니까 요거에 해당되시는 분은 요걸 자세히 보고, 이래도 뭐 자기는 뭐 5학년 때 뭐 누락이 됐다 뭐 이런 거 보시면 입학처에 문의를 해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괜히 이것만 보고 아 우리 된다 하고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네, 아무튼 이렇게 최저학력 기준은 없다고 합니다. 점점 최저는 없어지고 있고 정시는 조금 늘어나는 추세였죠. 네, 정원의 2%는 네, 수학을 봅니다. 30%. 네, 1단계에서 많이 떨어지니까 좀 이과만 봐요. 또 수학을. 문과는 안 봐서 문과로 지원하는 학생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선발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잘 성적을 받아야겠죠. 일단 1단계는 3배수 내외로 뽑는다고 합니다. 뭐 예를 들어 3명, 1명이니까 보통 3명 정도 뽑는다는 거죠. 과당. 네, 그래서 서류 70, 면접 30, 예능계는 이렇게 보고, 정교육은 무조건 서류만. 네, 그래서 서류만 보기 때문에 약간 다른 거 최대한 넣을 수 있는 거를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학능력 입증 이런 거 서류, 면접 뭐 이런 거 보고, 가형과 출제범위 동일. 예, 고려대가 한양대랑 두 학교가 가형이랑 출제 범위가 똑같고 수학 시험이 좀 어렵더라고요. 고대 한양대가. 네. 다른 대학교 수학 시험 보는 학교들은 뭐 문과 범위로 보는 학교도 있고 뭐 더 쉬운 범위로 보는 학교도 있습니다. 이화여대 같은 경우는 지금은 수학 상하지만 이때는 1학년 때 배우는 수학 1, 2와 미적분 1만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아무튼 뭐 지원자 유의사항 이런 거는 잘 읽어보셔서 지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 6회를 초과할 수 없는데 이거 특별법에 돼 있는 것들은 더 볼 수가 있어요. 일단 6회는 초과하면 안 되고요. 6개 딱 쓰고 카이스트 이런 거 써도 돼요. 광주과학기술원 이런 거는 교육부 쪽에 소속된 게 아니고 이런 산업대학, 전문대학, 특별법에 제정된 대학이기 때문에 이런 건 다 쓸 수 있습니다. 6404 회사 다 쓰시고 경찰대도 써도 되고 간호사관학교, 육군 3사관학교 이런 거 다 써도 된다는 거예요. 한국전통문화학교도 있구나. 요거는 아마 부여에 있나 그런데, 네, 아무튼 6회 초과해서 접수는 취소. 아무튼 횟수를 안에 들어서 보시면 된다는 거고, 복수 지원 제한사항, 우편 직접 제출, 입학원서 3년 이상 9년 이상 뭐 이런 거 다 동그라미 돼 있으니까 요거에 맞춰서 제출하시면 되고, 학교 과정 소개서 12년은 빠져있네요. 위임장 뭐 이런 거 필요 없다는 거죠. 12년은 부모님 직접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게 누가 만든 법인지 오히려 3년도 없어도 될 것 같은데 학생만 있어도 시켜주면 좋을 것 같은데 12년만 부모가 없어도 됩니다. 외국 학교 뭐 캘린더 이런 거는 다 여기에서 3년만 제출을 하는 거고, 출입국 사실 학생만 제출하고, 네, 뭐 제출을 할 거 안 할 거 다 구별이 잘 돼 있으니까 이걸 참고하셔서 체크하시면서 제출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접수기간이 요거 7월 3일 5시까지, 오후 5시까지니까 꼭 바로 1일 월요일에 제출을 빨리빨리 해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 뭐 경쟁률 이런 거 보지 말고 자기가 쓰고 싶은 학과에 눈치 싸움보단 쓰고 싶은 학과에 지원을 해서 붙어서 가는 게 좋겠죠. 3%가 또 더 비싸요. 이건 아마 수학시험 보고 뭐 그렇기 때문에 비싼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등록 안 돼. 그래서 뭐 12월 이때 등록을 하시고, 그래서 상당히 처음에 최초합이 안 되면 피가 말리죠. 1차, 2차, 3차, 4차. 이때 동안 이때까지 이건 막 7월, 8월에 이미 합격자 발표가 나왔는데 12월까지 진짜 덜덜 떨고 있어야 돼요. 수능도 막 보겠죠? 안 됐으니까. 아무튼 환불 받는 거는, 환불은 꽤 잘 돼 있습니다. 대학교들은. 뭐 기숙사 뭐 이런 거는 3인 1실, 에듀 21? 이건 뭐지? 네, 아무튼 요거는 2인 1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는 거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경쟁률도 한번 좀 보겠습니다. 경쟁률 19학년도에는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PDF 파일인데, 네, 뭐 5대 거의 6대 1이네요. 경영대학은 4.8대 1. 파란색이 조금 그래도 좀 괜찮은 비율이죠. 제일 높은 거 10대 1 서문학과? 많이 안 쓸 줄 알고 쓴 건가요? 사회학과 이런 과들은 취업이 꽤 힘들지 않을까요? 화학과는 역시 세네요. 9대1. 수학과는 6대1. 여기에 뭐 과들이 쭉 있죠. 전기공학 5대 5.25대 1. 이거는 좀 많이 뽑으니까. 의과 10대 1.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자율전공은 7대 1. 이런 거 보시고, 보건정책 9대 1이었으니까 이번엔 좀 높은 데로 오히려 공략하면 또 낫지 않을까요? 이건 그래서 이게 뭐가 높을지 낮을지 모르니까 자기가 원하는 과를 그냥 지원하셔서 되면 좋게 가는 거고, 안 되면 다른 학교가 붙길 바라야 될 것 같습니다. 세터 뭐 이런 식으로 있네요. 18학년도 것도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작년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죠. 수학과 한번 보겠습니다. 수학과는 19학년도는 6대1이었는데 이때는 7대1이었네요. 한 명 더 지원했는데 조금 낮아졌고, 와, 이때는 화학과가 5대1이어서 적게 뽑을 줄 알고 됐나? 9대1. 물리과가 이번에는 적었네요. 이때 물리과가 더 많았었는데 10대1이었는데 이때는 물리과가 5대1 반으로 줄었습니다. 과 높았던 거 사회학과 높았는데 사회학과 5대1. 보통 이런 식이죠. 10대1, 5대1 낮았으니까 지원해보면 높고, 한문학과는 낮네요. 2대1, 한문학과 4대1 2배 그래도 올라갔고. 그런데 낮은 데 썼으면 거의 붙는다고 보면 되겠죠. 둘 중에 한 명 뽑으니까. 서우서문이 4대1, 그래서 많이 썼나? 10대1 됐네요. 네. 대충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비교를 해봐서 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과는 뭐 공부 잘하는 애들 그냥 쓰는 거니까. 디자인 조형이 10대1, 디자인 조형 9대1. 디자인 조형은 대체적으로 그냥 높네요. 보건정책은 7대1이고 보건정책 9대1. 얘도 만만치 않게 높습니다. 자율전공은 똑같이 7대1이고요. 대략적으로 이렇게 지원이 되니까 마지막 보고 끝내겠습니다. 61명 지원했고요. 12년 통계는 새터민 경쟁률은, 그 다음에 이때 새터민은 73명, 뭐 이런 식으로 차이가 있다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대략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요거 잘 참고하셔서 이제 곧 원서 쓰니까 잘 쓰시기 바라겠습니다.